그래도 왜냐면 소진 양이 또 먹어봤기 때문에. 소진 양 적극적으로.
쟤는 술 먹을 때 게임할 때도 우리 게임하면 아유 언니 제가 먼저 먹을게요. 되게 인심쓰죠. <laughs> 우리 게임 먼저 먹으면 안 되거든요.
바보. 스페인이 어디 있죠? 스페인이 어디 있어? 왜 이렇게 뭐가 많아요? 나라가 진짜 많네요. 영국이 어디? <laughs> 영국!
그 다음에 캐나다.
캐나다. 큰 나라, 큰 나라.
유라 세계끼리 구등급이래요.
그 다음에 오른쪽 큰 나라, 큰 나라, 큰 나라.
캐나다는
6, 그다음에 왜 자꾸 7, 9, 7, 9, 49. 아니야, 아니야. 59. 아니다, 뭐였지? 뭐였지?
아, 좀 전에 했었잖아.
63. 무사히 패러슬라이딩?
아, 어딜 자꾸 미끄러지려고 슬라이딩.
패러슬라이딩. <laughs> 패러슬레이스. 저거 뭐라고 했지?
네?
세일. 아, 세일링. 요새 미안. 미쳤나봐. 패러세일링. 패러세일링.